머리도 되게 힘을 좀 쫙 뺀 듯한 느낌을 많이들 찾으실 것 같아요. 매트한 느낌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 패션 있잖아요. 뭐라고 하지? 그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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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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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니, 아니, 아니.
놈, 놈코어? 놈코어?
그 두뮤, demure?
둠.
선물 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요, 이천이십오 년 헤어 트렌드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와.
와. 이제 점점 날씨가 풀리니까 머리를 기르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머리를 기른다라는 거는 펌이라는 게 좀 필요한데 지금부터 머리를 길러야지 펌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셔야 돼요.
가을에. 맞아. 올해 말에 여러 가지 스타일을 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웨이브 있는 펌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뭐 드랍 컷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또 리프 컷이 진짜 엄청 핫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근데 계속해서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 그리고 섹시한 머리들 이런 것들이 약간 트렌드로 좀 자리를 잡으면서 앞머리도 되게 텍스처가 날카로웠어요.
음,
되게 깊게 깊게 파이고, 막 앞머리도 살짝 갈라지는 게 아니라 막 엄청 시스루하게 모양을 막 잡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아무래도 날씨 변화 때문에 조금 수그러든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하지만,
음, 음. 예전에는 이렇게 깊게 파이면서 되게 뾰족뾰족하고 날카로운 디자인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깊게 좀 많이 날카로운 디자인이 많았어요. 이렇게 깊게 파이면서.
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갈라짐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조금 이게 많이 모던해졌어요. 차은우님인데요.
와, 잘생겼다.
자, 지금 보시면 이거 되게 시스루했어요. 많이 과하게. 근데 지금 최근 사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조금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너무 과한 시스루한 느낌을 하지 않아요. 약간의 그런 채워져 있는 듯한 그런 부드러움이 좀 특징이고, 자, 이것도 보시면 잘 보이시죠? 선물 주세요. 일단은 가르마, 가르마 스타일이든 내린머리든 다 비슷하게 유행을 하겠지만 너무 갈라짐이 과하지 않고 너무 촉촉한 그런 wet한 느낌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음, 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계절적인 변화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약간 과함이 조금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힘을 좀 쫙 뺀 느낌?
음, 음.
요즘에 그 패션 있잖아요. 뭐라고 하지? 그 고급스럽고 되게 차분함을 뜻하는 그 용어, 요즘에 패션.
약간
그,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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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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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니, 아니, 아니.
좀 놈코어? 놈코어?
그 두뮤, demure?
둠.
Demure look처럼 되게 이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이제 패션이 그렇게 유행을 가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머리도 되게 힘을 좀 쫙 뺀 듯한 느낌을 많이들 찾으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맞습니다.
<laughs> 선물 주세요.
예전에는 너무 좀 과하고 왜 엄청 촉촉하고 되게 화려한 스타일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게 힘이 좀 덜해졌다는 거죠. 덱스님, 여기 보면은 텍스처도 엄청 이, 이 질감이 막 엄청 가볍지가 않죠. <laughs> 울프컷.
선물 주세요. 웨이브 있는 머리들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날씨가 좀 풀리고 하면 뭔가 이게 가볍고 일자의 느낌, 뭐 날카롭고 막 이런 시원한 느낌보다는 좀 채워져 있는 뭔가 이런 따뜻함이 드러나는 디자인들을 많이들 찾잖아요. 그래서 섀도우 펌을 가을에 굉장히 많이 하는 건데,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지면서 다들 머리를 살짝 기르고 계세요. 근데 어, 머리를 기르면은 어, 머리가 앞머리도 눈 찌르고 어, 가르기도 조금 애매하고 하면서 히피펌 같은 펌 디자인을 많이 하시거든요. 웨이브 좀 강한 거. 근데 예전에는 막 wet하면서 엄청 컬 강한 스타일 많이 하셨었는데 이제 요즘엔 조금 컬이 살짝 늘어지고 너무 촉촉하게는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히피펌을 올해 말에 많은 분들이 하셨어요. 섀도우 펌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계절이 추워지는데 히피펌이 사실 wet한 제품들을 되게 많이들 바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텍스처라든지 컬감이 좀 선명하게 올라오니까. 근데 굉장히 지금 매트예요. 그러니까 wet한 게 아니라 되게 매트하고 좀 메마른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뭔가 고급스럽고 차분해 보이는 게 wet랑은 조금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약간의 그런 수분기가 조금 빠진 듯한 그런 웨이브들을 많이들 하실 것 같고, 원래 가을, 겨울 이렇게 하면 따뜻함이 위주지 막 촉촉하게 머리 잘 안 하잖아요. 그리고 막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닥가닥 이런 뾰족뾰족한 느낌, 막 시원하게 물기 젖은 느낌, 이거랑은 좀 거리가 많이 먼다, 멀단 말이에요. 웨이브 있는 머리 하고 싶다 그러면 이진욱님이랑 박서준님 머리를 참고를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선물 주세요.
어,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도 뭐 크리드 컷 뭐 이런 거 많이 하시긴 하시잖아요. 근데 약간 드랍 컷보다는 약간 더 길어진 추세이긴 해요. 드랍 컷 하면은 저희 여기 막 여기만 이렇게 세우잖아요. 가운데 특히 이렇게. 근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 살짝 옆으로 타면서 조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뜨리시더라고요. 서인국님 사진 진짜 많이 가져오시거든요. 짧은 머리. 근데 이게 가장 최근에 인스타에 올라온 머리인데, 어머, <laughs> 이렇게 살짝 이, 이 동굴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올리는 구간이 살짝 옆으로 갔어요. 그리고 어, 이게 전체적으로 다 가벼운 게 아니라 여기 앞머리 떨어지는 부분만 가닥가닥 조금 가볍게 떨어.
자, 그래서 조금 멋있게 머리를 하고 싶다, 그리고 좀 따라서 한번 해보고 싶다 했을 때 참고할 만한 연예인들이 있어요.
그 먼저 덱스님은 진짜 항상 계시는 것 같아요. 이진욱님, 그리고 정혜인님, 진님, 변우석님. 음. 저는
선물 주세요.
어, 그 티모시 샬라메 아세요? 다들? 그 티모시 샬라메님이 약간 장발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리시잖아요.
음.
근데 이 정도 이런 가볍고 이런 부드러운 느낌의 컬 많이 넣어도 예쁘실 것 같아요.
약간 잔나비님이랑 비슷하긴 한데 맞아요.
빈티지 펌?
약간 빈티지 펌도 많이 요새 하시고 조금 컬이 막 이렇게 정갈하기보다는 조금 불규칙하게 좀 뻗치는 듯한 느낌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밤. 굿밤.
안녕.
선물 주세요.